원점 O를 동시에 출발해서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두 점 PQ의 T분의의 좌표가 이렇게 나와 있어. PQ의 중점을 M이라고 한대. 중점의 좌표는 되게 쉽지. 그러면 XM을 구해볼게. 중점의 좌표는 그냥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돼. 두 개 더하면 2t의 세제곱 마이너스 8t의 제곱 플러스 8t 2로 다 나눠지네. 일단 중점 먼저 찾아놓고 요렇게 나와. 그리고 나서 PQ의 중점, PQ가 원점을 출발해서 4분 동안이야. 이게 지금 분이야. 초가 아니고 분이니까 그대로 보면 돼. 그럼 4분 동안 세점 PQM이 움직이는 방향을 바꾼 횟수야. 움직이는 방향을 바꾼다는 건 당연히 미분해서 0 되는 값을 찾는 거지. 그래서 하나씩 찾으면 돼. 얘 그냥 선생님 VP라고 할게. 속도 미분해. 3, 2, 6t 제곱 마이너스 18t고 그 다음에 VQ도 속도 미분해. 2t 플러스 8이고 그 다음에 VM도 얘도 미분 3t의 제곱 마이너스 8t 플러스 4. 근데 일단은 얘는 6t로 묶으면 t 마이너스 3이야. 0은 안 돼. 당연히 t가 4분 동안이니까 0보다 크고 t는 4보다 작거나 같을 때야. 그러니까 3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얘는 움직이는 횟수를 바꾸는 거는 한 번이야. A는 1이야. 이렇게 찾으면 돼. 근데 이거 0 되는 값은 마이너스 4잖아. 음수는 나올 수 없어. 그래서 얘는 한 번도 안 바꿔. 얘는 0 되는 값. 3, 1, 2, 2에서 마이너스 둘 다 붙이니까 t는 당연히 3분의 2 또는 2인데 이게 다 0하고 4 사이에 들어가지. 그래서 c는 두 번 바꾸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얘가 양수에서라는 것도 알아야 돼. 그럼 다 더하면 3.